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의 장 오미크론 그리고 미국의 에프오엠씨 영향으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약세를 면치 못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다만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대원제약과 에코캡 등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항상 지수와 상관없이 상승하는 주식을 골라서 매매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가장 최고의 투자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더불어서 오늘 밤 아홉 시 주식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편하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라이브 방송은 좀 편안한 방송을 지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또 상당히 어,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또 유익한 그런 방송을 한번 오늘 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해야 할 화장품 관련주 탑 파이브를 여러분 골라왔습니다. 사실 화장품 하면 남녀노소 누구나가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상당히 중요한 섹터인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화장품에 대한 관심도는 높다. 어, 화장품 산업은 다만 진입장벽은 낮은데 거기서 원탑, 투탑, 쓰리탑 하기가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관계자가 해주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어, 저도 생각해보면 많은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더라. 자, 스킨, 로션, 염색, 선크림, 에센스, 마스크팩, 향수, 샴푸, 헤어케어, 치약 등 정말 다양한 화장품 관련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남자분들은 저처럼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 다만 아마도 여자분들은 더욱더 많은 종류의 화장품을 사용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자, 어제 한 뉴스에서는 미국에서 백 박스씩 쓸어간다, 인기 폭발한 K 화장품. 사실 코로나 이전 과거 특히 대륙인 중국에서 우리나라 K 화장품에 대한 인기가 정말 대단했었다라고 하는 점. 그러나 이제 과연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더불어서 우리나라 화장품의 양대 산맥은 아마도 아모레퍼시픽과 엘지 생활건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과거 이제 어떤 데이터를 좀 봤는데 두 회사가 차지하는 어떤 점유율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자, 또한 얼마 전 이천이십일 년 올리브영 어워즈 올해 히트 상품을 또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가령 뭐, 어, 스킨과 토너에서는 라운드랩 일공이오 독도 토너, 에센스 세럼에서는 아이소이 잡티 세럼, 클렌징에서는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 등등등. 네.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화장품에 대한 수요는 아마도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해봅니다. 주식 투자자라면 그러한 핵심 테마에 또 핵심 관련주를 사전에 공부해 두는 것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 그러면 곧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할 화장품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모레 퍼시픽입니다. 뭐라고요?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퍼시픽 최근 소소하지만 기관이 연속 십 일 동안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화장품 대장주 중에 하나다. 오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동사는 화장품의 제조 및 판매, 생활용품의 제조 및 판매, 식품의 제조, 가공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 학원과 지금 여기 강의장 용산에서 멀지 않은 곳에 아모레 퍼시픽 네, 본사가 있습니다. 상당히 랜드마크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 동사의 화장품 사업 부문의 오프라인 채널은 코로나십구 및 채널 재정비의 영향으로 매출이 하락한 반면에 온라인 채널은 디지털 플랫폼과의 협업 강화 및 마케팅 다변화를 통해서 매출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앞으로는 온라인 마케팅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다만 요즘 아모레 퍼시픽 국내 실적은 견고한 데 반해서 과거 상당한 수익을 올려주었던 대중국 관련 실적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이 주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더불어서 최근에 증권사 리포트를 살펴보면 아모레 퍼시픽에 대한 내용 여러모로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코멘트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가 주가는 바닥일 수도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보길 기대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아모레 퍼시픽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 사실 뭐 주식이 계속해서 내릴 수만은 없는 거니까 이제 서서히 바닥을 찍고 우상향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한 것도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아모레 퍼시픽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포텐 한번 터트렸다가 급락하고 있다가 이제 서서히 바닥을 찍고 우상향에 도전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 더불어서 이제 지금의 가격은 아, 사실상 거의 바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모레 퍼시픽. 자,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할 화장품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코스메카 코리아입니다. 뭐라고요? 코스메카 코리아. 코스메카 코리아 모든 법인 호조세, 매력적인 주가, 박은정 애널의 리포트가 있고요. 목표 주가는 이만 이천 원, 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세력이 먹기에 좋아 보인다. 화장품 주문자, 표시 제조 및 판매, 개발 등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가 전개하고 있는 화장품 오이엠, 오디엠 비즈니스는 화장품 제조업에 해당하고 직접 제조, 위탁 제조, 포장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동사는 지구의 미래 환경을 고려한 sustainable beauty를 실현하기 위해서 지속가능한 용기 및 포장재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요즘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이에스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중에 E, environment, 네, 환경에 많은 점수를 주고 싶은 그런 기업이다. 해외 법인의 성장 안정화에 주력 중이며 이천십구 년 오픈한 코스메카 차이나는 연면적 약 만 삼천 평 규모로 연간 생산 능력이 일억 개에 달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코스메카코리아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했다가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터닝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바닥을 다지는 것이 아닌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한 것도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코스메카 코리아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좋았었다가 최근에는 약간 우하향하는 모습 아쉽습니다. 다만 이제는 바닥을 찍고 우상향에 도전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전부 다 우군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적극적인 매수에 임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스메카코리아. 자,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할 화장품 관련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네오팜입니다. 뭐라고요? 네오팜. 네오팜 해외 주도 성장 도모 박은정 애널의 리포트, 목표 주가 사만 천 원 제시하고 있습니다. 팔백이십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 점 구 퍼센트, 역시 세력이 먹게 좋아 보인다. 동사의 화장품 주요 브랜드는 민감 피부 전문 스킨케어 아토팜, 피부 장벽 전문 더모 코스메틱 리얼 베리어, 생활보습 바디 전문 더마비, 자연주의 컨셉 티엘스, 메디칼 스킨케어 브랜드 제로이드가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는 씨제이 올리브영과 쿠팡 등입니다. 동사는 독자적인 제형 기술인 엠엘이를 기반으로 한 효능과 효과를 입증하는 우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동사의 대표 브랜드인 아토팜은 한국산업의 브랜드 파워 조사에서 민감성 스킨케어 부문 십오 년 연속 일 위, 몇 위? 일 위, 십오 년 동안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네오팜의 일봉입니다. 화장품 관련주들이 약간 우하향하는 모습, 이제 바닥 찍고 서서히 저점을 높여간다라고 하는 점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한 것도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네오팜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상승 추세였다가 이제는 하락 추세. 다만 이제 지금의 가격 대비로 놓고 본다면, 어, 결코 부담스럽진 않더라. 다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터닝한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좋아 보인다. 네오팜. 자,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할 화장품 관련 주식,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바이오스마트입니다. 뭐라고요? 바이오스마트. 바이오스마트 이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동사는 아, 신용카드 제조를 전문으로 한 피브이씨 원단 등의 원재료를 공급받아서 신용카드를 만들어서 은행과 카드사에 납품했던 회사입니다. 다만 연결 대상 종속회사를 통해서 화장품 사업, 진단 키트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피브이씨 원단, 엠에스 테이프 등 주요 원재료 값이 오르면서 매출 원가 등 비용이 증가했습니다만 화장품, 의약품 부문 매출이 증가하여 영업이익이 높아졌습니다. 화장품 온라인 채널 확보, 새 브랜드 도입, 해외 시장 개척, 의약품 알앤디를 통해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바이오스마트 일봉입니다. 주가는 우하향했다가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좋고요. 이런 대량 거래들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바이오스마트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과거 포텐 한번 터뜨렸다가 우하향했다가 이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으로 터닝하는 모습. 거래량 증가하면서 특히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좀 적극적인 매매에 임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오스마트. 자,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할 화장품 관련 주식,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세화피엔씨입니다. 뭐라고요? 세화피앤씨. 세화피앤씨 사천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사십오 년 역사의 염모제 및 헤어케어 전문 업체입니다. 에이치앤비 채널, 즉 헬스앤뷰티 온라인 채널, 해외 채널에서 높은 판매고를 올리고 성장하고 있는 모레모와 십삼 년간 홈쇼핑 스테디셀러로 판매 중인 리체나를 대표 브랜드로 보유 중에 있습니다. 동사는 염모제 분야에서 사십여 년 동안 전념해 오면서 다양한 형태의 염모제 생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스노트 브랜드로 기초 화장품 카테고리 제품인 토닉, 세럼, 크림 삼 종 제품이 랄라블라 백여 개의 매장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초 입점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세화피앤씨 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 포텐 터뜨렸다가 우하향, 이제 바닥을 찍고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에 도전하지 않을까요? 주봉은요? 자, 세화피앤씨 주봉입니다. 과거 횡보하면서 대량거래, 대량거래 윗꼬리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상 매집이라고 보는 건데, 급락 후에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들 좋아 보이고요. 거래량 증가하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한다면 이천이십이 년 기대된다. 세화피앤씨. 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가장 주목할 화장품 관련주 탑 파이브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필터링은 센스이자 필수. 자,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는 화장품 이천이십이 년 화장품 전성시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화장품 관련주 중 어떤 주식이 가장 높이 오를까, 우리는 그런 종목을 잘 찾아서 매수해서 수익을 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다만 실적과 재무상태는 놓쳐서는 안 되는 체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 아홉 시 주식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최고!